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지금 미국 메이저리그 사커 MLS를 강타한 밴쿠버전 승부조작 스캔들 위 결말이 전 세계 스포츠 역사상 가장 드라마틱하고 감동적인 순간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충격적인 소식들이 연일 쏟아지는 가운데 오늘은 이 모든 논란의 정점이라 할 수 있는 믿기 힘든 상황이 포착되었습니다. 다들 제목을 보고 믿기 힘드셨을 겁니다. MLS 승부조작 조사 결과가 공개된 직후 리그 최고 권위자인 돈 가버 회장 손흥민 선수 앞에서 무릎을 꿇고 오열했다는 충격적인 소식입니다. 리그의 수장이 한 선수 앞에서 눈물을 보인 이 사건은 손흥민 선수가 겪었던 비통함과 불공정이 얼마나 거대했는지를 단적으로 보여줍니다. 돈 가버 회장의 무릎 사죄와 오열은 단순한 쇼가 아닌 리그의 구조적 부패를 시인하는 역사적인 행동으로 해석됩니다. 하지만 이 감동적인 순간 손흥민 선수가 회장에게 건넨 단 한마디에 미국 전역이 울음바다가 되었다는 믿기 힘든 속보가 전해지고 있습니다. 과연 돈 가버 회장이 자신의 권위를 내려놓고 무릎을 꿇고 사죄해야 했던 진실은 무엇이며 LAFC 구단주 존 토링턴이 선포한 법적 전쟁 위 내용은 무엇이었을까요? 그리고 손흥민 선수의 그 한마디는 무엇이었기에 미국 전역의 마음을 울렸을까요? 지금부터 MLS를 뒤흔든 이 비통함과 정의, 그리고 감동이 교차하는 역사적인 순간의 전말과 그 배경을 자세히 분석해 보겠습니다. 놓치지 마세요. MLS 승부조작 조사 결과 발표 직후 미국 스포츠 역사상 가장 충격적인 장면이 연출되었습니다. MLS 리그의 최고 권위자이자 제왕으로 불리며 20년 넘게 리그를 이끌어온 돈 가버 회장이 LAFC와 손흥민 선수 측을 비공개로 만난 자리에서 자신의 권위를 내려놓고 손흥민 선수 앞에서 무릎을 꿇은 채 오열하며 사죄를 표했다는 믿기 힘든 소식입니다. 그는 흐느끼는 목소리로 이 모든 구조적 부패와 손흥민 선수에게 가해진 명백한 불공정에 대해 리그의 수장으로서 책임을 통감한다. 나는 즉시 이 자리에서 사퇴하겠다고 말하며 눈물을 쏟았다고 전해집니다. 이러한 드라마틱한 상황이 연출된 배경에는 LAFC 구단주인 존 토링턴의 강경 법적 투쟁이 있었습니다. MLS가 승부조작 심판에게 영구 제명이라는 중징계를 내렸음에도 토링턴 회장은 여기에 만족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곧바로 MLS를 상대로 150년 미국 프로스포츠 역사상 전례 없는 공식 재경기 요청서라는 법적 전쟁을 선포했습니다. 토링턴 회장은 언론을 통해 도둑이 잡혔다면 그는 훔친 물건을 주인에게 돌려줘야 한다. 여기서 도둑맞은 자산은 손흥민과 LAFC의 승리이다. MLS가 서면으로 자신의 실수를 인정했으므로 그 실수의 결과물인 우리의 패배 기록 또한 무효로 선언되어야 한다고 강력하게 주장했습니다. 돈 가버 회장의 오열과 사퇴 선언은 이 법적 전쟁 앞에서 리그의 시스템 붕괴와 불공정함을 공식적으로 시인한 것과 다름없으며 MLS의 권위에 치명타를 입힌 사건이었습니다. 이때 고통과 희생의 중심에 있던 손흥민 선수가 무릎 꿇은 돈 가버 회장에게 단 한마디를 건넸다고 합니다. 그의 짧고 강렬한 한마디에 회장은 물론 그 자리에 있던 모든 관계자들이 울음을 터뜨렸으며 이 소식이 전파를 타자 미국 전역이 눈물을 흘렸다고 합니다. 손흥민 선수는 회장에게 당신의 눈물은 진심이라 믿습니다. 하지만 리그를 떠나지 마십시오. 당신의 사퇴는 또 다른 도망입니다. 당신은 이 리그를 깨끗하게 만들 책임이 있습니다라고 말했다고 전해집니다. 개인의 억울함과 복수 대신 리그 전체의 미래와 청렴을 위한 용서와 책임을 촉구한 손흥민 선수의 단 한마디는 그의 월드 클래스 인격과 리더십을 증명했으며 MLS의 새로운 희망과 감동을 선사했습니다. LAFC 구단주 존 토링턴이 제출한 공식 재경기 요청서는 단순한 떼쓰기가 아니었습니다. 스포츠 법률 전문가들은 이 문서가 전략적으로 정교하며 MLS를 외통수 딜레마에 몰아넣었다고 분석했습니다. 토링턴은 심판의 실수가 단순 판정 미숙이 아닌 기술적 오류로 입증된 이상 자격 있는 팀의 우승 기회를 직접적으로 박탈했다면 그 경기는 무결성을 회복하기 위해 반드시 다시 치러져야 한다는 강력한 법적 논리를 제시했습니다. 그는 이 사건이 오프사이드 몇 센티의 문제가 아니라 운영 시스템 전체의 구조적 붕괴임을 강조했습니다. 주심의 무능력, VAR의 직무유기, 그리고 손흥민을 겨냥한 개인적 편견의 징후라는 세 가지 요소가 결합하여 그 경기는 스포츠 이벤트로서의 유효성을 완전히 상실했다는 것이 그의 논리였습니다. 이러한 주장은 미국 프로스포츠 역사상 단 한 번도 없었던 전례 없는 사건이었으며 MLS가 이 요청을 심각하게 검토하기 위해 긴급회의를 소집해야 할 정도로 큰 파장을 일으켰습니다. 특히 토링턴은 조건부 재경기 메커니즘이라는 신의 한 수를 제시했습니다. 우리는 당장 결과를 취소하라고 요구하지 않는다. 하지만 우리는 그 결과의 확정을 보류 suspend 할 것을 요구한다. 만약 LAFC의 억울한 탈락이 향후 MLS컵 우승팀의 향방이나 국제대회 진출권에 왜곡된 영향을 미친다면 리그 전체의 정당성 validity는 훼손된다는 논리였습니다. 이는 MLS에게 불공정함을 인정하느냐 아니면 물유상의 악몽이 펼쳐지는 재경기를 받아들이느냐는 딜레마를 안겨주었습니다. 토링턴은 우리는 특혜를 구걸하는 것이 아니다. 우리는 페어플레이 정신에 따라 손흥민의 것을 되찾으려는 것이다라고 단호히 선언하며 손흥민을 보호하기 위해 리그의 권력기관 전체와 맞서 싸울 준비가 되어 있음을 보여주었습니다. 손흥민 선수의 MLS 이적은 LAFC에 엄청난 반등 효과를 가져왔지만 그의 빈자리는 친정팀 토트넘 홋스퍼에서 팀의 구조적 문제를 드러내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손흥민으로부터 주장 완장을 물려받은 크리스티안 로메로를 비롯한 일부 선수들의 태도는 토트넘 팬들의 분노를 샀습니다. 토트넘이 UCL 경기에서 PSG에 3-5로 패배하며 2연패를 기록한 직후 로메로와 로드리고 벤탄쿠르가 곧바로 라커룸으로 향하는 행동이 포착되었습니다. 스퍼스 웹은 경기 후 다른 선수들은 원정 팬들에게 박수를 보내는 동안 로메로와 벤탄쿠르는 곧바로 터널로 향했다며 팬들의 강한 비판을 전했습니다. 평점 4.9점을 받고 팀 내 최하 평가를 받은 로메로에 대해 팬들은 로메로는 오늘 경기가 형편없었다는 것을 잘 알고 있고 그래서 팬들을 피한 거야. 최근 두 경기에서 카메라도 피하더니 그게 리더라고 라며 리더십에 의문을 제기했습니다. 지난 시즌까지만 해도 손흥민은 특유의 따뜻하고 포용력 있는 리더십으로 선수단 내 화목한 분위기와 강력한 응집력을 이끌었습니다. 모든 선수들은 손흥민의 인성에 대해 엄지를 치켜세웠고 팀 내 질서는 유지되었습니다. 하지만 그가 팀을 떠나자마자 선수들의 무너진 태도는 곧 팀의 질서가 무너지고 있음을 시사했습니다. 이는 MLS의 부패 스캔들과는 별개로 손흥민 선수가 단순히 뛰어난 선수를 넘어 팀의 정신적 지주로서 얼마나 중요한 존재였는지를 극명하게 보여주는 사례입니다. 손흥민 선수는 MLS 첫 시즌을 비록 승부 조작과 패배의 비통함 속에서 마감했지만 그의 존재감은 LAFC 위 미래를 비추는 가장 강력한 빛입니다. LAFC는 손흥민 영입 후 정규리그 기준 6승 3무 1패의 성과를 거두며 리그 3위로 시즌을 마무리했고 그의 합류가 팀의 존재감을 폭발시켰음을 부인할 수 없습니다. LAFC의 수비수 세르지 팔렌시아는 우리는 길을 찾지 못하고 있었다. 경기장 안에서도 길을 잃은 모습이었다. 손흥민이 왔고 모든 걸 바꿔놨다. 그는 우리에게 희망을 심어줬고 엄청난 자신감을 부여했다며 손흥민 효과가 단순한 득점 이상이었음을 인정했습니다. MLS 사무국 또한 이번 시즌 LAFC의 가장 큰 소득은 손흥민과 드니 부앙가의 호흡이라며 흥부 듀오가 다음 시즌에도 리그를 지배할 것이라는 기대를 내비쳤습니다. LAFC는 현재 4년 동안 팀을 이끌었던 체룬돌로 감독의 후임자를 물색하며 2026 시즌 새판짜기에 돌입합니다. 손흥민 선수는 귀국 후 나는 우승 트로피를 들기 위해 여기에 왔다. 내년에는 좋은 모습으로 우승할 수 있는 컨디션을 만들어 돌아올 수 있는 것이 목표라고 단언했습니다. 그의 단기 유럽 임대설 또한 스스로 일축하며 LAFC에 대한 헌신을 재확인했습니다. 리그 최고 권위자의 사죄와 법적 투쟁까지 불러온 손흥민은 이제 충분한 휴식을 통해 몸과 마음을 재정비하고 정의로운 우승이라는 목표를 향해 다시 달릴 준비를 할 것입니다. 돈 가버 회장의 무릎 사죄와 오열, 손흥민의 단 한마디에 미국 전역이 울었다 등의 내용은 현재까지는 공식적으로 확인된 사실이 아니면 이 스캔들을 극단적으로 표현한 루머 또는 시나리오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이야기가 널리 퍼지는 것은 MLS 최고 권력자가 손흥민이라는 스타에게 가해진 불공정과 리그의 구조적 부패를 공식적으로 인정하고 사죄해야 할 만큼 이 사건의 비통함과 심각성이 컸다는 것을 상징합니다. 특히 손흥민 선수가 리그의 수장에게 사퇴가 아닌 책임을 촉구했다는 루머는 그가 개인의 복수심을 넘어 리그 전체의 명예와 공정성을 생각하는 진정한 리더임을 보여주는 감동적인 상징입니다. 존 토링턴 회장의 재경기 요청이라는 법적 투쟁은 손흥민의 명예회복과 리그의 정의 실현을 위해 모든 것을 걸겠다는 단호한 선언입니다. 손흥민 선수가 이 모든 비극을 뒤로하고 깨끗한 무대에서 자신의 우승 목표를 이루기를 간절히 응원합니다.
저희는 앞으로도 이 역사적인 법적 움직임과 손흥민 선수의 다음 행보를 계속해서 심층적으로 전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이 의미 있었다면 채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